소상공인 열 명 중 아홉 명은 키오스크를 도입해 인건비를 절감하거나 업무 부담을 줄이는 등 효과를 체감한다고 밝혔습니다. 인건비가 절감됐다고 밝힌 곳은 평균 월 백삼십팔만 원의 절감 효과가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소상공인 열 명 중 아홉 명은 키오스크의 효과를 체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중소기업중앙회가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실태조사를 실시한 결과 구십삼 점 팔 퍼센트가 키오스크 도입이 경영에 도움이 된다고 답했습니다. 그 이유로는 인건비 절감이 칠십팔 퍼센트, 업무 부담 감소가 십일 점 일 퍼센트 순으로 많았습니다. 실제 인건비를 낮추기 위해 키오스크를 도입한 소상공인들은 종업원 평균 일 점 이 명, 월 인건비는 약 백삼십팔만 원 절감 효과를 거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다만 소상공인 중 육십일 점 사 퍼센트는 키오스크 설치 및 운영 비용이 부담된다고 답했고 구 점 칠 퍼센트만이 부담되지 않는다고 응답했습니다. 프랜차이즈 가맹점 중 구십육 점 삼 퍼센트는 본사의 지시로 키오스크를 설치했지만 설치 비용은 가맹점이 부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응답 업체의 구십일 점 삼 퍼센트는 키오스크를 도입할 때 정부 지원을 활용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로는 정부 지원을 알지 못한 경우가 육십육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. 중기중앙회는 키오스크 관련 기술 문제와 비용 부담 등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다는 것을 확인했다며 소상공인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키오스크 자금 지원 확대와 적극적인 정책 홍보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. 뉴스온 김지희입니다.